여기는 70여 가구가 다정하게 옹기종기 모여 사는 충청남도 당진시 신평면 신송 1, 2 마을입니다. 이 마을은 100년 된 근사한 소나무와 마을 곳곳에 멋진 벽화 작품이 그려 있기도 한 조용한 시골 마을인데요. 벽화를 따라가다 보니 마을회관이 보이네요. 우와, 충청남도에서 지정한 녹색 마을이기도 하네요. 정말 멋진 마을이네요. 한편 신송 1, 2 마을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공모사업을 수행해왔다고 하는데요. 환경을 생각하는 빗물 저금통 담장 정비 사업, 옛 전통 방식을 그대로 재현한 우물 재생 사업, 에너지 선도마을 태양광 발전 사업, 그리고 현재는 집집마다 잘 보존되어 있는 굴뚝을 활용한 굴뚝 문화마을 만들기를 준비하고 있고, 마을 주민의 재능 기부로 매월 1회 무료 미용실을 운영하고 있답니다. 이건 뭘까요? 바로 상여집이랍니다. 50여 년 된 상여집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지요. 신송 1, 2 마을에서는 콩, 배추, 마늘, 쌀 등 다양한 농산물을 생산하고 있는데요. 멋쟁이 이장님을 비롯한 소소한 주민들의 일상을 한번 감상해 볼까요? 사계절 푸른 다육식물을 가꾸는 사장님, 콩 타작에 여념이 없는 우리 이모님, 손녀의 미소만으로도 웃음꽃이 피어나는 우리들의 할머니, 하루의 일과를 운동으로 마무리하시는 주민분들이 계시네요. 신송 1, 2 마을 주민들처럼 삶의 여유를 느끼고 싶은 분들은 여기 신송 1, 2 마을로 놀러 오세요.